안녕하십니까, 프로토왕TV입니다. 스포츠토토 배트맨, 프로토왕TV 마이베팅 공유, 프로토 19회차 승부식. 자, 경기별예상, 축구판, 월요일 새벽 경기까지 한번 쭉 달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110번 101번 경기죠. 101번 경기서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유럽 축구 EPL판 분데스리가, 라리가 자, 위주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레스터랑 리즈의 경기가 되겠습니다. 자, 레스터가 12위고 리즈가 16위고 바닥에 있는 팀들, 하위권에 있는 팀들인데, 레스터의 순위가 이게 좀 더 아쉬움이 더 큰 순위이다. 객관적인 전력 기대치는 이 이상이었었는데, 자, 이거밖에 하지 못하고 있는 것이 그동안에 뭐 코로나 때문에 부상 때문에 아주 고생을 굉장히 많이 했었죠. 자, 이제 서서히 이 전력이 회복되고 복귀 이루어지고 있는 중입니다. 바디도 지금 복귀를 했고요. 자, 그러면 여기는 레스터 사이드로 본다. 자, 레스터 사이드로 일단 보는 순간 리즈가 지금 수비가 약하기 때문에 지금 최근에 지금 완전 골문이 지금 뒷문이 열려있는 완전 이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네, 이쪽으로 레스터 사이드로 보도록 하겠고요. 자, 104번 경기는 오사수나랑 비아레알의 경기가 되겠습니다. 저희 여기는 이제 일감의 이쪽으로 먼저 최저 배당의 인기가 지금 몰려있는 상태. 하지만 이쪽 top dog을 저는 그렇게 신뢰하지 않는 top dog이라고 저는 보고 있어서요. 직전 경기에서 이제 다득점을 하면서 이제 대승을 거두고 넘어온 비아레알이라서 오히려 그게 역발상으로 거꾸로 보면은 좀 그게 저는 좀 불안해 보입니다. 항상 비아레알이 대승을 거둔 다음에 그 다음 경기에서는 또 고전을 하는 이런 모습을 보여줘 왔던 바 있었거든요. 그라나다를 4대0으로 이긴 다음에 챔스에서 유벤투스인데 그건 뭐 1대1. 그 다음에 레반테한테 5대0으로 이긴 다음에 그 다음에 FA컵 하부리그 팀 히온을 상대로 해서 1대1로 또 지기도 하고, 자, 직전에 에스파뇰을 상대로 해서 5대1로 지금 이기고 넘어왔습니다. 자, 그때 기억이 있는 바 좀 불안해 보인다. 그래서 강도를 좀 약하게 보는 경기로 보는 과정 속에서 그래도 들어간다라고 그러면은 여기에 이제 배당 승부로서 역배당으로 보는 오사수나 가지고서 역배당을 좀 보는 이런 식으로, 그러면서 이제 플랜도 살릴 수가 있으니까. 자, 1.9배 뮌헨, 프로토왕TV 경기별예상 축구판에서 1.4배 미만은 따로 언급드리지 않습니다. 뭐 점배당, 걸레배당, 배당가치 없음, 뻔한 경기 이런 경기들은 뭐 따로 언급드리지 않겠고요. 이게 부러뜨릴 수 있는 경기라면은 같이 한번 언급을 해보는데 뭐 그렇지 않기 때문에 가고, 볼 수 있는 게 이제 요 정도까지는 한번 노려볼 수는 있겠죠. 핸디까지는. 자, 라이프치히, 예, 저 여기는 패스. 라이프치히 경기는 저는 웬만하면 안 건드리려고 그러고, 자, 볼프스부르크랑 유니온의 경기가 되겠는데, 이 볼프스부르크를 제가 이제 집중 관리하면서 쭉 몇 년 동안, 몇 시즌 동안 계속 노려왔습니다. 올 시즌도 그랬었고요. 그러면서 시즌 초반에 볼프스부르크가 굉장한 레이스를 펼칠 때, 초반 레이스에서는 뭐 연전 연승의 아주 강력한 페이스가 있었었죠. 그때는 이제 좀 재미가 있었던 것이고, 그 이후에 이제 챔스를 병행하고 이러면서 페이스가 이제 처지고 스텝이 꼬이고 이제 이랬던 것인데, 그 아무리 최근에 부진했던 그 과정 속에서 부진했던 팀 속에서 베흐호스트의 부진이 같이 있었거든요. 예, 이제 그러면서도 언젠가는 이제 다시 올라오겠지라는 생각을 가지고 또 기대치를 놓지 않고 계속 봐왔던, 그리고 노려왔던 팀인데, 이제 바닥은 일단 면해 놓은 상태이기는 한데, 그런데 이제 일단 이 베호스트가 팀을 떠났습니다. 예, 저쪽으로 갔죠. 번리로, EPL로 가버렸습니다. 자, 그러면 베호스트가 없는 볼프스부르크라면은 그렇게 고집할 필요는 없다. 예, 그러니까 제 마이베팅 공유입니다. 싶어서 저는 여기 볼프스부르크 경기는 그렇게 이제 앞으로 좀 덜 보는, 이제 자유롭게 좀 놓고 보는 이런 식으로 보려고 그러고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배당 메리트가 조금 보이는데, 이렇게 배당 메리트가 좀 보이는 판이다. 전반적으로 이렇게 세게 볼 판은 아니다라고 보고, 가볍게 처리할 판이라고 보고, 그러면서 이쪽이면은 이제 단통 마킹 활용하기에는 여기가 조금 더 수월할 수 있겠고, 배팅 만드는 방법으로는. 다음에 볼프스부르크 헤르타, 헤르타 경기부터 또 이제 이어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예, 여기서부터. 자, 헤르타 120번 경기, 헤르타랑 프랑크푸르트의 경기인데, 여기는 이제 프랑크푸르트에 대한 노림수는 계속 유효하다라고 보고 있고요. 그래도 측면에서 올라오는 맛, 그리고 측면을 또 뚫고 나가는 맛, 이런 맛은 여전히 이 프랑크푸르트가 살아있고, 지난 시즌에 비하면 이거 지금 만족스럽지 못한 그런 현 주소인데, 아직 포기하긴 이르고 조금 더 노림수는 가지고 가볼 필요가 있다라고 저는 보고 있어서 프랑크푸르트 이쪽으로 좀 보고, 여기 헤르타는 좀 거친 맛은 있지만은 좀 섬세한 맛 이런 것은 조금 떨어지는, 저도 이 베를린 팀들에 대해서 좀 애정이 좀 있어서 그래서 뭐 전경기는 다 못 보지만 그래도 유튜브 보고 하이라이트 보고 이럴 때 베를린 팀들은 좀 유니온이랑 헤르타랑 좀 찾아보고 하는데, 하이라이트만 보고 있어도 뭐 어떨 때는 막 기대 이상으로 시원시원하게 하는데 대부분 보면 좀 답답한 맛이 좀 있는, 그래서 별로 좀 덜 보고요. 123번 경기는 보쿰. 예, 여기는 보쿰이 찬스, 약한 상대와의 홈 경기, 이건 찬스. 그 다음에 빌라랑 사우스햄튼의 경기. 예, 빌라 쪽을 저는 봅니다. 이 쿠티뉴 영입되고 이제 새롭게 지금 개혁, 개편 중에 있는 빌라. 최근에 행보가 분명히 사우스햄튼이 좋은 건 있습니다. 그런데 볼 수 있는 그 모멘텀, 이 쿠티뉴 쪽에서의 모멘텀을 찾아가면서 홈 2점까지 같이 더해져서 본다라 그러면은 저는 빌라도 충분히 해낼 수 있는 그런 팀이라고 지금 보고 있으면서 지금 2.06인데 이 정도면은 배팅 가능하다라고 보고요. 핸디는 일단 참겠습니다. 여기는 좀 참고. 그 다음에 번리랑 첼시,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이게 번리 쪽으로 베호스트가 이쪽으로 좀 영입이 된 번리인데, 근데 상대가 너무 세지요. 첼시가 너무 셉니다. 자, 1.32배, 뭐 더 이상 언급드리지 않겠고, 이제 첼시의 마인 승부를 펼쳐갈 수가 있겠는가, 이제 요것만 좀 선택을 해주시면 되겠고, 저는 뭐 이거는 뭐 큰 욕심 없이 그냥 이렇게 본다 그러면 이렇게, 근데 저는 실전 배팅에서 큰 욕심은 없는 판. 그리고 뉴캐슬과 브라이튼의 경기가 되겠습니다. 뉴캐슬이 최근에 아주 흐름을 제대로 탔지요, 지금. 예, 최근 4승 2무, 아주 그냥 추세가 아주 급등하고 있는 급상승세를 지금 이렇게 완전 꼬꾸라졌다가 아주 그냥 이렇게 V자로 지금 반등하고 있는 추세, 예, 보여주고 있는 게 뉴캐슬입니다. 예, 홈에서의 브라이튼과의 경기 정도라면은 여기서는 뉴캐슬은 지금 같은 분위기라면은 이거 이긴다 라고 좀 확신이 하고 있을 판이고, 배팅도 들어가려면 이쪽으로 들어가야 될 판이 아니겠는가, 이렇게 보여지고요. 예, 흐름은 잡혀 있는 그런 상태라고 보시면은 되겠습니다. 홈이니까 홈에서는 지금 어느 정도 뉴캐슬도 지금 모멘텀은 가지고 있잖아요. 내년 시즌을 또 야심차게 준비해야 되는 이제 제대로 된 투자가 이제 들어오기 시작하면서 팀의 리빌딩이 이제 본격적으로 이루어질 텐데 일단 남아 있어야 됩니다. 여기 강등 되고 이러면은 그러면 뭐 말짱 허사. 지금 이 바닥을 치고 여기 14위까지 지금 올라와 있는 상태. 자, 강등 얘기하면은 이 팀이 또 심각합니다. 노리치.
노리치랑 브렌포드 경기 여기서부터 또 보면은 요거요. 자, 135번 경기. 노리치가 지금 최하위에 처져 있는데 좀 올라오고 하다가 또 다시 최근에 좀 강적들을 만나면서 고전, 리버풀, 맨시티 이런 팀들 만나서 졌기 때문에 그렇게 뭐 질만한 팀들한테 졌다라고 생각하면은 가능성 없음 뭐 이렇게 너무 볼 건 아니고 다시 볼만한 가능성은 좀 살아있다라고 보는데, 노리치랑 브렌포드는 15위고요. 이 두 팀이 올 시즌에 지금 승격한 팀들이거든요. 그러면서 지난 챔피언십까지 포함해서 최근 맞대결이 2승 1무로 노리치가 앞섭니다. 그리고 지난 그 2부 챔피언십 리그에서 뛰었을 때 노리치가 1등을 하면서 승격을 했고, 여기가 브렌포드가 3위를 했고요. 그러니까 상대적으로 노리치가 자신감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브렌포드에게는. 반드시 이겨야 될 자리. 여기서는 노리치가 이 경기를 놓치면은 정말 강등 피하기, 강등을 진짜 강등이 현실화될 수도 있다. 여기는 노리치 승부. 전 여기를 좀 보고 있습니다. 이 경기를 좀 세게 지금 노리고 요런 거 요런 거 지금 한번 노려보려고 하고, 그다음에 울버햄튼이랑 크리스탈의 경기는 네투가 복귀한 울버햄튼 쪽으로, 황희찬의 뭐 역할도 중요하고 이제 무엇보다 이제 볼 수 있는 것은 네투의 복귀를 가지고서 이 울버햄튼을 좀 보도록 한다. 굉장히 좋은 자원인데 이제 복귀해서 출전 시간을 조금 조금씩 늘려가고 있는 중입니다. 빠르고 좀 영리하고 그런 선수, 장기 네투, 장기 공백을 뒤로 하고 이제 복귀를 했고요. 141번 경기, 에스파뇰이랑 헤타페의 경기가 되겠습니다. 헤타페가 지금 정지에 걸려있는 선수들이 좀 많이 있습니다. 아레나, 수아레즈, 다미앙 수아레즈, 다음에 쿠엔카 이런 선수들, 주전 미드필더, 수비수 이런 선수들 거의 뭐 붙박이로 뛰고 있는 그런 자원들인데, 이런 선수들이 지금 결장 정지 상태. 이들이 없는 가운데 경기를 다 이렇게 모두 없는 가운데 경기를 치러본 적이 없는 헤타페입니다. 지금 여기가 좀 헤타페가 좀 위기라고 볼 수가 있겠고, 그래서 에스파뇰 쪽에 상대적으로 이제 찬스가 왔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그다음에 리버풀 1.20, 발렌시아랑 그라나다. 발렌시아 저는 뭐 그렇게 세게 보진 않지만 지금 이번 경기는 찬스라고 봐줘야 되겠죠. 예. 이 17위 팀 바닥에 약한 팀과의 홈 경기, 여기는 발렌시아를 봐줘야 될 판이 되겠고, 뭐 이것은 뭐 따로 저는 언급 안 하고, 발렌시아 경기까지 봤고, 그 다음에 슈투트가르트 여기 159번 경기, 슈투트가르트가 아니라 저는 메넨 쪽으로, 메넨이 그래도 쑥 나가는 맛은 메넨이 좀 더 있다라고 보면서, 공격에 대한 기대치는 여기가 좀 더 있다라고 보면서, 지금 배당 자체가 해외 배당도 그렇고, 여기 지금 베트맨 배당도 그렇고, 일단 배당상으로도 메넨 쪽에 지금 승부 배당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 다음에 레알과 소시에다드는 레알이 이제 거의 이제 온전체로 다 전열 스쿼드가 회복이 된 그런 상태이지요. 뭐 벤제마도 이제 복귀를 했고 진지하게 했고, 벤제마 포함해서 모드리치, 카르바할, 멘디, 아센시오, 또 비니시우스, 마르셀로, 또 등등등. 이제는 그런 주요 선수들 다 나옵니다. 1.47로 딱 지금 승부 배당까지는 주고 있는 상태. 일단 요 정도면 호배당. 소시에다드가 만만치 않기 때문에 이 정도로 지금 배당으로 좀 저항을 하고 있는 것이라고 볼 수 있겠는데, 그래도 뭐 결국에 실전 배팅 들어가려면 이쪽으로 들어가야 될 판이 아니겠는가, 이렇게 보고요. 그 다음에 카디스랑 라요의 경기, 반대기가 약간 좀 움직이고 있는, 변동으로 움직이고 있는 중인데, 카디스 쪽으로 약간 슈팅이 좀 들어가고 있는, 배당이 떨어지고 있는 이런 중. 근데 저는 라요 쪽으로 봅니다. 애시당초에 준비하고 있었던 것이 트레오를 보유하고 있는, 오스카 트레오를 보유하고 있는 라요, 요쪽, 그쪽에서의 공격 포인트 기대해 볼 수 있는 것은 주루트에 비교해서 카디스보다는 라요가 확실히 무게감이 있고요. 최근에 라요가 좀 고전하고 있는 것은 상대들이 다 셌으니까, 베티스, 레알 뭐 이런 상대들 겨루면서 셌으니까 그 정도는 좀 참작해서 봐주면 카디스 정도는 소화해낼 수 있다라고 이제 보는 거죠. 원정이니까 여기는 좀 참고 보도록 하겠고, 그 다음에 왓포드랑 아스널의 경기는 아스널 사이드로 1.40, 프로토왕 TV의 이제 배팅 가능 배당에 딱 이제 그 마지노선 노선에 서 있는 배당 1.40 아스날입니다. 아스날이 스미스로우랑 토미야스가 부상으로 직전 경기도 못 나오고 이러면서 좀 공백이 있었는데, 그런 공백들이 다 메워지면서 티가 안 납니다. 나머지 선수들이 다 이제 잘해주고 다 조직적으로 돌아가고 있는 모습이 괜찮다는 소리지요. 오바메양 나간 다음에 라카제트가 그 역할 잘 해주고 있고, 외데가르가 또 수비형으로서 지난 시즌 맞죠? 지난 시즌에 들어와서 지난 시즌 들어와서 그래서 외데가르가 이제 미리 또 이제 준비된 플레이를 해주고 있고, 자카사카가 계속 못 나오고 막 결장하고 띄엄띄엄 했었는데 꾸준히 나와주고 있고, 램스데일 버티고 있고, 아스날이 뭐 한두 명의 선수가 부상으로 뭐 빈자리를 보여준다라고 해도 뭐 그렇게 쉽게 무너지거나 그 약점이 노출되거나 구멍이 노출될 판은 아닙니다. 아스날.
그 다음 바르셀로나 경기 337 옐체랑 바르셀로나의 경기는 자 1.30. 바르셀로나를 지금은 바르셀로나를 봐야 될 자리, 타이밍상 또 흐름상 추세상 바르셀로나 쪽으로 좀 배팅 좀 모아주고 있는 자리 맞겠고, 맨시티랑 맨유의 맨체스터 더비, 맨체스터 더비가 싱겁게 배당이 지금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1.29로 맨시티 쪽으로 압도적으로, 여기는 뭐 1.29 뭐, 그 다음에 2.02, 3.45짜리 프렌 맨시티. 쾰른과 호펜하임의 경기, 여기는 뭐 저는 패스해도 상관없다라고 보고 들어간다라고 그러면 호펜하임 사이드에서, 맨엔 뭐 호펜하임 이런 팀들은 그래도 내재되어 있는 공격 성향이 좀 있어서 터지면은 또 시원하게 승부 한번 할 수 있는 팀들이라고 봅니다. 그래서 그런 팀들은 항상 요주의하고 보고는 있거든요. 근데 조금 덜 팔리는 것 같아서 이게 2.18이면은 제가 저는 1.9대 1.98이랄지 2점대도 2점대 막 소수점으로 들어갈 수 있는 뭐 4, 5랄지 요 정도 선이면은 딱 승부 배당으로 읽어줄 수 있는 거 아니겠는가 했는데 2.18이라서 조금 배당이 고민하게 만드는데, 예, 그래도 매치업상으로는 저는 호펜하임. 그 다음에 셀타비고랑 마요르카의 경기, 예, 여기는 셀타 쪽으로, 마요르카가 원정에 약하고 또 강적한테는 또 약하고 뭐 이런 것들. 그러니까 그러면 마요르카를 보는 자리는 홈에서 여유 있는 상대, 어차피 마요르카의 그 랭킹이라는 게 있기 때문에 16입니다. 홈에서 약한 상대와 겨뤄도 배당은 줄판이거든요. 이제 그럴 때 마요르카를 봐야 된다. 원정이나 또 혹은 상대가 강하거나 이럴 때는 그냥 지운다. 이렇게 보고, 여기 셀타 쪽으로요. 셀타 쪽으로 보고, 베티스랑 AT의 경기는 여기 역배당으로 봅니다. 여기도 이제 베티스 사이드의 역배당으로 이렇게 저는 사비치가 AT 마드리드의 사비치 주전 수비수 이쪽이 지금 부상이고, 그 밖에 선수들도 부상 좀 IL에 올라있는 선수들이 좀 많습니다. 좀 신경이 쓰이는 대목 이고, 맞대결에서 베티스가 계속적으로 좀 밀리고 있는데 AT한테 이번이 한번 서력할 수 있는 기회라고 보여진다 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네, 서력 찬스. 최근에 베티스의 페이스도 굉장히 좋죠. 자, 여기까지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프로토 19회차 경기별에서 축구판 한번 살펴봤습니다. 월요일 새벽의 경기까지. 자, 모두 행운이 함께 하시고 건승하시기를 기원합니다. 자, 나가시기 전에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멤버십 가입하신 분들에게는 경기별예상, 오늘의조합, 고배당조합, 프로토 기록식까지 자, 마이베팅 추가 공유, 커뮤니티 게시판을 통해서 계속적으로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자, 멤버십에 대해서도 많은 관심과 후원 부탁을 드려보겠습니다. 자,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